안녕하세요. 개소 리뷰하는 차국장입니다. 지선우에게 붙었다, 이태호에게 붙었다, 이리저리 박쥐마냥 살고 있는 명숙씨는 여다경의 사격솜씨에 물개박수를 칩니다. 명숙씨는 생각합니다. 내가 이렇게 손바닥이 찢어질 듯 쳐대면, 손금이 사라질 정도로 쳐대면 여다경이가 날 좀 좋아해 주겠지? 여우의 사람들에게 이쁨 받을 수 있겠지? 아무도 안 들고 가는 와인 눈치 없이 나 혼자 들고 나가서 원장 와이프 주머니에 챙겨주면 부원장 될 수 있겠지? 눈치도 더럽게 없어서 대놓고 나 부원장 되고 싶어요, 아부징이에요 하고 다니는 설명숙 씨. 또 눈치가 더럽게 없어서 남들 다 오가는 탕비실에서 원장님께 아부 떨고 있는 명숙 씨는 뜨거운 물 받으러 탕비실로 들어온 지선우에게 별 도움도 안 줄 거면서 도움 준댔다가 필요 없다는 선우의 말에 나 삐질 거야 한 표정을 짓는 명숙 씨. 너무 귀여운 명숙 씨. 귀여워서 깨물고 싶은 명숙 씨. 고산여우회에 들어가고 싶다며 찾아온 친구 지선우를 보고 어쩔 줄 몰라 하는 명숙 씨는 모자도 쓰고 한껏 꾸몄습니다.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얻어 여우회에 들어오겠다는 선우에게 최 회장의 아내, 병원 원장 공지철의 아내, 개태호의 친구 차도철의 아내까지 손을 들어 힘을 실어주지만 끝까지 팔이 무거웠던 명숙 씨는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. 한 명이 모자라 다행이다 싶었지만 마지막 여다경의 한 표에 지선우는 여우회 확정. 설명숙 씨는 눈치도 없고 운도 없고 이제 친구도 없고 재수도 없고 마지막 남은 이 웃음마저 사라지겠네요. 노렸던 부원장 자리에 올라갈 일도 없을 테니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 결국 알거지가 되겠지만 그래도 응원하겠습니다. 설명숙 화이팅! 다음 주 바보짓들도 기대하겠습니다. 안녕 명숙씨.